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STES. Science, Technology, Economy, Strategy 등을 고민하는 곳입니다. 최근 여러 건 영상에서 11월 중공 수입 총액이 전년비 한 마이너스 10%대 감소했고, 이때 반도체 수입은 마이너스 30%대 감소했고, 또 그중에서 반도체 장비 수입은 대략 절반으로 줄었다는 사실을 확인을 했습니다. 또 화웨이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용 첨단 칩을 중공 기업인 자회사죠. 하이실리콘 통해서 그럭저럭 공급받아 왔는데, 최근에 이거 칩이 지금 바닥났다. 더 이상 만들지 못하는 것 같다. 이런 SCMP, South China Morning Post 보도 사실도 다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10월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된 미국, 한국, 일본, 대만, 네덜란드의 ASML, 영국의 암사 이런 반도체 관련 수출 통제 때문에 중공은 수입을 하고 싶어도 못했다. 이렇게 해석해야 한다는 것이었고요. 즉 중공은 지금 반도체 굶어 죽어간다. 중공의 반도체 기근이 시작됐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그 표를 하나 보시면 현재의 국가별 반도체 제조 설비 용량을 보여주는 것인데, 1등인 대만의 뒤를 이어서 중공이 지금 세계 2등이라는 거 아닙니까? 점유율이 대략 한 17에서 18% 되는 것 같은데, 문제는 저 설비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중공 이외 지역, 즉 Chip 4 Alliance를 포함해서 서방의 협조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겁니다. 좀 심하게 말하면 저 중공의 설비 용량 2등, 한 17%라는 거, 저거는 그냥 그동안 돈을 많이 처박았다는 뜻이지, Chip 4 동맹과 협조가 되지 않으면은 저거 그냥 세월이 지나면서 쓰레기 된다, 이런 뜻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수출 통제 상황에서 과연 중공의 대응이 무엇인지 매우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냥 포기하고 그냥 죽진 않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 나온 게 대략 한 두 가지 정도가 지금 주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반도체 기업들, 중공의 반도체 기업들 IPO가 지금 폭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금년에 12월 15일까지 120억 달러 반도체 기업들 IPO를 했다는데, 이게 작년에 한 3배 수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21년까지 IPO 총액이 170억 달러였다고 하는데, 이것과 비교해도 어마어마한 숫자 아닙니까? 지금까지 반도체 IPO 총액이 한 290억 달러 정도 되는데, 이 중에 한 120억 달러를 금년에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 것인가, 이걸 선의로 해석한다면 중공이 국내 반도체 기업 육성을 위해서 대규모로 시장에서 펀딩을 활발하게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저 반도체 기업에 지금 엄청난 그 위험을 시장을 통해서 분산시키겠다. 즉 말하자면은 투자자들 물먹이겠다. 예, 망해도 같이 망하자. 이런 어떤 그 도박성 베팅 아닌지 매우 의심이 든다는 겁니다. 과연 중공의 저 반도체 기업들이 크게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또는 살아남기는 남을 것 같습니까? 그래서 저 같으면은 중공 반도체 기업 주식 싹 팔아치워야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쳐다보지도 말아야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의견입니다. 자, 두 번째 그 주목할 사실은 지금 그 반도체 밀수가 붐을 이루고 있다는 겁니다. 예, 예. 요게 특히 중요하게 그 주목이 됩니다. 반도체 밀수. 예. 파이낸셜 타임스 그 기사 제목이 매우 재미있습니다. 예. A fake baby bump shows the limits of U.S. chip sanctions on China. 예. 그러니까 fake baby bump, 요게 이제 안고 같은데 말이죠. 그러니까 주하이 지역, 여기가 마카오하고 중공 본토 그 경계 아닙니까? 거기에 이제 경비대원들이 그 임신한 여자 하나가 아주 수상해서 딱 잡고 봤더니 fake baby bump를 입고 있었다는 겁니다. Fake baby bump 사진 한번 보시죠. 예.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서 임신 상황을 연기할 때 필요한 거 아닙니까? 사진처럼 그 아마존에서 대략 한 14불에서 552불 정도 요 사이에서 이제 다양한 상품이 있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비대원들은 당연히 아, 저기에 마약을 숨겼나 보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수색을 했더니 <laughs> 황당하게 프로세서 202개 칩이죠. 반도체 칩. 그래서 수입 통제되는 반도체 칩 202개 하고 스마트폰 9개를 숨기고 있었다는 겁니다. 예. <laughs> 그래서 지금 중공에는 반도체 밀수가 지금 붐을 이루고 있다. 거대한 반도체 밀수를 위한 암시장이 지금 형성되어 가고 있다. 이렇게 파이낸셜 타임스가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마치 남미의 마약이 미국으로 흘러 들어가듯이 글로벌 반도체 또는 그 반도체 장비, 즉 수출 통제되는 것, 그것이 중공으로 지금 밀수되고 있다. 그것을 위한 거대한 암시장이 형성되는 것 같다. 이런 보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FT 보도 논조를 가만히 봤더니 그 중공의 반도체 밀수를 위한 저 거대한 암시장이 지금 형성되고 있고, 그 다음에 저 중공이라는 저곳이 그야말로 암시장 번성하는 그런 곳 아닙니까? 뭐 곳곳에 암시장이. 그래서 과연 저 수출 통제가 효과를 거둘 수 있겠나, 이렇게 좀 회의적인 시각으로 그 기사를 쓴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FT 파이낸스 타임스 그 주장부터 또 한번 정리를 해보고요. 또 필요한 그 반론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전망도 해보려고 합니다. 저 FT는 말이죠. 미국이 반도체 수출 통제하는 이유가 중공이 군사 용도로 전용하는 거 막아서 중공의 군사력 팽창을 저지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전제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엔 이 전제가 틀린 것 같다는 것이고요. 뒤에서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중공은 제재 전에는 연간 한 3,500억 달러 정도 반도체 수입했다는 것이고, 이걸 수량으로 보면은 매월 대략 한 500억 개 정도 이렇게 수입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중에서 군사용을 포함해서 정부 부문의 칩 수요는 대략 1% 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도체 수요의 대부분은 소비재로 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 1%라는 저 비율은 뭐 중국만 그런 게 아니고 대부분의 국가들이 뭐 그렇다는 것이고요. 뭐 이건 뭐 팩트겠죠. 그래서 여기는 뭐 그냥 이의가 없는 것이고, 그 다음에 군용 반도체 대부분도 사실은 옛날 기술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가령 레이더 같은 경우도 65나노 기술이 많이 적용이 되는데 그거 한 20년 된 기술이고, 그 다음에 구형 자동차용 그 칩도 항공기, 드론, 미사일 이런 데 다 사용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정도의 그 구형 반도체는 중공도 지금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수출 통제는 통제해도 군사 부분에 미치는 타격은 미미할 거 아니냐, 뭐 이런 취지로 지금 그 보도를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이런 주장이 설사 맞다 하더라도 가령 100개 중에 한 개의 첨단 칩이 없다면 그러면 제대로 작동 못하는 것이죠. 그게 시스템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대략 한두 달 전에 제가 영상에서 소개한 적이 있는데, 러시아가 지금 이 반도체 같은 이런 거 첨단 제품들 다 제대로 수입을 못하는 상황이니까 러시아가 지금 제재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러시아가 필요한 반도체를 중공한테서 수입을 해 갔는데 그중에 지금 절반이 불량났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laughs> 구형 반도체라도 지금 만드는 것 같지만 지금 제대로 못 만든다는 것이고요. 핵심 장비 입수를 못한다면은 불량률은 더 증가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고 이제 원래 군사 부문을 타격하겠다는 그 기사의 전제가 저는 틀렸다고 보는데, 미국이 겉으로는 군사적 전용을 막는다고 하지만 실제는 말이죠, 중공의 반도체 산업 자체를 부수려고 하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중공 제조 2025, 즉 Made in China 2025, 이걸 부수려는 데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예. 예. 그래서 반도체는 현재 가장 약한 부분이고 또 가장 시급한 부분이니까 반도체를 찍어서 바로 이제 공격을 개시한 것이고, 그 다음부터 상황의 전개에 따라서는 다른 분야로 확장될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여튼 이제 지금 그 중공 입장은 첨단 칩과 그걸 만들 수 있는 장비, 그 다음에 그런 걸 배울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기술 습득 이런 거 정상적으로 살 수도 없고 만들 수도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대로 앉아서 죽지는 않을 테니까. 그러면은 이제 국가 차원에서 이제 해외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친위 조직을 총동원해서 조직적으로 이제 밀수하려고 할 것이다. 이건 뭐 이런 걸 추론하는 거는 당연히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예, 예. 밀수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예. 가서 뺏어올 수도 없고요, 말이죠. 예, 뺏어오려면 전쟁을 해야 되는데 그럴 수도 없고, 그래서 밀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거는 언제나 존재하던 그런 생존 방식인데, 근데 그래서 이제 밀수를 예방하고 적발하고 처단해서 방지하는 게 이제 국가의 기본 책무인데, 반도체에 관한 한 이제 그 중공이라는 국가가 조직적으로 그 밀수하려고 할 거 아니냐, 이런 어떤 그 취지입니다. 저 FT 보도는 가령 러시아나 북한이 지금 수십 년간 이런 방식으로 국제적인 제재를 지금 극복해오고 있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칩보다 덩치가 큰 장비 같은 경우에는 각종 그 속임수를 총동원해서 밀수가 불가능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국가가 적발하거나 처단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더욱 성행할 것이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지금 이미 그 중공은 거대한 암시장이 발전해 있다는 겁니다. 가령 뭐 그 고율의 수입 관세 피하려는 목적으로 가령 스위스 명품이나 한국의 화장품 이런 분야 거대한 그 밀수시장이, 암시장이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야말로 그 흥청망청이라는 겁니다. 그 밀수시장이. 그런데 국가가 조장하는 반도체 밀수 더 쉬울 거 아니냐, 뭐 이런 취지로 들린다는 겁니다. 여기서 가령 한국 화장품을 밀수하는 것과 반도체를 밀수하는 것은 지금 처벌 과정이 완전히 다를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가령 한국의 화장품은 수출 통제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중공은 국가 이익을 위해서 밀수를 막아야 하고요. 그래서 처벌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이제 밀수를 잡아내려고 할 텐데, 적발하려고 할 텐데, 반도체 밀수는 중공은 막지도 않을 것이고 오히려 장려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밀수에 성공하면은 성과급 두둑하게 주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밀수를 잘 하는 사람을, 그런 공무원들을 승진시킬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국가의 운명을 걸고 밀수를 하려고 그러지 않습니까? 국가 차원에서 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과연 그 파는 자가, 다시 말하면 Chip 4 Alliance에 있는 그 주요 그 리딩 기업들이 중공향을 알고서도 적극적으로 그 팔지 아니면 적극적으로 그 팔기를 거부할지, 요게 지금 그 승패, 요게 승패가 그 걸려 있을 것 같습니다. 수출 통제를 어기는 경우 서방이, 즉 미국, 한국, 일본, 대만, 네덜란드, 영국 등이 팔지 말라고 한 명령을 어기고 몰래 팔았다고 처단해야 하는데, 요게 기존 밀수와는 지금 완전히 다른 점이라는 겁니다. 예, 하여튼 이것도 이제 앞으로 두고 볼 일이고요. 그래서 이제 그 2020년 이후에 글로벌 반도체 그 shortage 상황에서도 중공의 암시장은 굳건하게 작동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의 반도체 수출 통제를 피할 수 있는 그런 그 어떤 그 밀수 후 그걸 이제 성공을 시킨다면 반드시 성공, 중공 입장에서는 반드시 성공시켜야 하는 것이고요. 이제 그걸 성공시킨다면은 따라오는 이익도 어마어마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최대치로 본다면은 밀수가 만약에 실패하면은 중공이 반도체에 투자한 천문학적 돈 전부 날아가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성공한 밀수의 대가는 저렇게 천문학적으로 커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글로벌 밀수의 고수들이 중공 반도체 밀수 시장에 엄청나게 몰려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밀수 전문 그 벤처가 탄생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분명한 거는 현재의 그 반도체 수출 통제, 즉 Chip Sanctions on China, 요거 중공이 우회하거나 몰래 극복할 수 있는 방법 기본적으로 이제 없는 것을 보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미국도 이게 저 지금 미국 주도하는 이 수출 통제가 100% 성공할 거다. 어? 중공이 서방의 반도체 시장에 접근하는 거 완전 차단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겠죠. 하여튼 그 중간 영역에 밀수 산업이 분명히 존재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또 한편 보면은 이 글로벌 반도체 수요는 분명히 변하지 않을 것이고, 그 글로벌 반도체 수요를 누가 충족해주고 그 과정에서 누가 이익을 어떻게 누릴 것인가, 요게 지금 제재 여부와 관계없이 어떤 본질적인 문제일 텐데, 중공이 수출 통제를 받는다면은 지금 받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살아남기 위해서 모든 수단 동원한다 이거죠. 그 중에 하나가 밀수일 텐데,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존의 반도체 기업이 누리던 이익을 밀수업자들의 수입으로 이제 뜯긴다는 의미 아닙니까? 그래서 중공의 반도체 기업들 타격은 불가피한 거죠. 설사 그 반도체 기업들이 밀수의 주축이 되어서 뛴다 하더라도 밀수하는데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어떤 간에. 예? 그래서 반도체 기업 안에 밀수 전담팀이 있다 하더라도 그 팀들한테 보상을 두둑하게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예? 보상 안 해주면은 그만두고 나와서 밀수 전문 벤치를 채워버리겠죠. <laughs> 하여튼 그래서 그러니까 결국 수출 통제하면은 그 결과로서 이제 중공 반도체 기업들이 얼마나 타격을 받을 것인가, 이런 문제로 이제 돌아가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요. 미국도 이걸 이제 모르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중공의 대응 수단을 가만히 보고 있다가 그 다음 공격 수단을 또 찾아내겠죠. 그렇게 되리라고 봅니다. 자, 이러는 사이에 중공을 대체하는 새로운 공급망이 완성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중공은 자연스럽게 아웃되는 것이죠. 그리고 중공과 기술 격차는 더 벌어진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그 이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거지만 현재의 저 수출 통제는 전면적 통제입니다. 전면적 통제. 그 다음에 무기한 작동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갈수록 더 강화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이것을 밀수로 대응하는 데는 분명히 한계가 있을 거라는 겁니다. 예? 부분적 그 통제를 하면은 그 부분만큼만 어떤 그 임시방편으로 단기간에 밀수로 대응하면서 할 수는 있는데, 이렇게 전면 통제, 무기한 통제 작동하고 앞으로 더 강화되어 나가는데 이걸 밀수로 대응한다는 거는 그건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 이제 그 지금까지는 러시아하고 북공, 이란 등도 이 중공을 통해서 서방 시장에 간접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어느 정도 좀 허용이 됐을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부터는 이것도 더 어렵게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네. Thanks for watching. See you next.